워커 장군과 밴플리트 장군, 미국의 전 대통령인 아이젠하워까지 모두 6.25 전쟁에 참전해 함께 싸운 호국 영웅입니다. 이와 함께 이들은 자신의 아들을 6.25 전쟁에 참전시킨 아버지이기도 합니다. 국방홍보원의 시사안보 영상 교재인 그날 군대 이야기는 6.25 전쟁에 아들을 보낸 미군 장성의 이야기를 담아냈습니다. 안승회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6.25 전쟁 개전 이틀 만에 참전을 결정하고 파병단을 꾸린 미군. 1950년 7월 13일 미 8군 사령부는 한반도에 전개합니다. 당시 미 8군 사령부를 이끌었던 워커 장군과 함께 그의 아들 샘 워커 대위도 파병길에 올랐습니다.
아버지는 미 8군 사령관으로, 아들 샘 워커 대위는 미 24사단에 배속됐습니다.
당시 북한군에 비해 연합군의 병력은 열세했지만 워커 장군은 성공적으로 낙동강 방어선을 지켜내 전세를 역전시킵니다.
낙동강에서 올라오는 워커 장군의 연합군, 대전에서 오는 아들 샘 워커 대위가 있는 미 24사단, 여기에 인천에서 들어오는 맥아더 장군까지 합세해서 서울을 수복했습니다.
그런데 12월 23일 비보가 전해지는데요.
워커 장군이 전사했습니다. 이때 워커 장군은 대한민국 정부가 수여한 표창을 아들에게 전달하러 가는 길이었다고 해요.
샘 워커 대위는 워커 장군의 유해를 본국으로 송환하는 임무를 받지만 부대원들이 목숨을 걸고 싸우는데 혼자 갈 수 없다는 결정을 내립니다.
지휘부의 반대 때문에 6.25 전쟁에 다시 참전하지는 못했지만 이후 베트남전에 참전했고 육군 최연소 대장에 오르면서 아버지와 아들이 나란히 대장에 오르는 정말 진귀한 기록을 남겼습니다.
워커 장군의 전사 이후 미 8군 사령관으로 임명된 밴 플리트 장군도 아들을 6.25 전쟁에 참전시킵니다.
1952년 3월 밴플리트의 아들 지미 플리트 공군 중위가 참전했습니다. 지미는 그리스에서 이미 복무를 마친 상황이었는데 자원해서 6.25 전쟁에 참전했습니다.
지미 플리트는 1952년 4월 폭격기를 몰고 적지에 들어가 실종됐는데 아버지인 밴 플리트는 아들의 수색을 중단하는 결정을 내립니다.
추락한 공군 조종사를 구출하기 위해서는 구출팀이 파견돼야 되고 적진에 투입된다는 것은 많은 희생을 전제로 합니다. 바로 그런 희생 때문에 밴플리트는 자신의 아들을 갖다가 구조하라는 걸 이제 중단시킨 거죠.
미군 장성의 아들 중에서 6.25 전쟁에 참전한 군인은 무려 142명. 영상은 이처럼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해 참전한 미군 장성들과 그 가치를 위해 함께 헌신한 아들들의 이야기를 담아내며 한미동맹의 기초가 되는 정신을 이야기합니다. 아들을 전쟁터로 보낸 미군 장성들의 이야기는 국방홍보원 공식 유튜브 국방뉴스 채널에서 다시 볼 수 있습니다. 국방뉴스 안승혜입니다.